안녕하세요 여러분. 다가올 행운을 읽어드리는 용타로입니다. 오늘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의 운세에 대해서 타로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 준비되어 있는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한 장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뽑으실 시간 드릴게요. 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, 여러분의 키워드는 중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 두 가지 이상을 동시에 해내야 하는 순간이 오더라도 여러분은 스스로 중심이 잘 잡혀있는 상태에서 두 가지 이상을 모두 동시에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요. 그게 일과 사랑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일을 열심히 하면서도 자기 개발을 놓지 않는 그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요. 여러분이 가운데에서 중심을 잘 잡고 하고자 하는 것들을 여러 가지 동시에 해낼 수 있는 그런 다재다능한 한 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지금 하는 일이 있더라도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추가 카드에서 이야기해주는 것은 넓은 시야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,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보다, 그러니까 나무보다는 숲을 보는 시각을 좀 가져야 할 필요성이 있고, 결과에 대해서 집착하지 말고 그 과정 자체를 즐긴다면 당신에게 성공이 다가올 것이다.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카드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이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올해가 좋은 적기가 될 것이고, 결과에 대해서 집착하기보다는 내가 성장하는 과정, 내가 여러 가지 것들을 동시에 해내는 과정을 즐긴다면 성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것이다. 이런 흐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균형과 객관적인 시각, 그리고 감성보다는 이성, 이런 것들이 중심 키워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일 번 카드는 여기까지 리딩하겠습니다. 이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, 여러분의 이천이십삼 년 키워드는 사랑과 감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만약 여러분이 과거에 만났던 인연을 아직 잊지 못하고 계신다면 그분과 다시 새로운 감정으로 새롭게 관계를 재시작하듯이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, 이것이 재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전에 아팠던 감정들을 훌훌 털어버리고 새롭게 내 마음을 채워줄 만한 상대를 만날 수 있는 흐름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 연애가 상당히 적극적이고 재고 따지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교류하면서 열정적으로 연애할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보이는 것 같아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여러분이 연애에 있어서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흐름이 보여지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번에 만나게 되는 상대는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라기보다는 나와 인연이 상당히 깊은 사람이고 나의 삶에 있어서 어쨌든 만났어야 할 그런 인연이 탄탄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을 찾고 계시다면 여러분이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좋은 인연을 기다려 보신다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정말 좋은 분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보여지거든요. 그렇다면은 상대가 어떤 사람일지 추가 카드를 통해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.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여자분들이시라면 상대는 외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어른스럽고 본인의 감정을 잘 절제할 줄 아는 그런 안정적인 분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. 그런데 이것은 밖에서 봤을 때의 모습이고, 나와 있을 때는 나의 말을 좀 잘 들어주는, 내 앞에서 꼼짝 못하고 나에게 잘해주려고 본인도 모르게 노력하는 그런 타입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, 다만 가까워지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 쪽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뭔가 정숙한 여자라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게 되면 상대와 더 빠르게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남자분들이시라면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어른스럽고 본인만의 심지가 탄탄한 그런 정숙하고 성숙한 그런 여성분들의 가능성이 높고, 여러분들 또한도 상대와 친해지고 관계를 이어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서 상대와 알아가고 좀 친해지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염두를 해두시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번 뽑아주신 분들은 올해의 키워드가 연애가 될 것이고, 상대와 나의 인연은 스쳐 지나가는 만남이라기보다는 인연이 탄탄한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만나야 하는 그런 인연이라고 하니까 이천이십삼 년은 행복한 연애를 기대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, 이렇게 리딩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이 번 뽑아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 하겠습니다. 삼 번 뽑아주신 분들, 삼 번 뽑아주신 분들은 올해의 키워드가 이동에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올해의 키워드가 이동과 변화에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것이 있다면 우유부단하게 갈팡질팡 하는 것보다는 딱 하나를 선택해서 그대로 밀고 나가는 그런 자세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만약에 그 선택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실패를 하더라도 신은 여러분께 두 번째 기회를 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자신을 한번 믿어봐라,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. 이 선택에 대한 것은 아마도 카드상으로 봤을 때는 사람에 대한 선택인 것 같은데, 이전까지만 해도 나와 잘 맞는다고 생각했고 특별한 이상이 없는 좋은 관계였다고 하더라도 그 관계를 약간 뒤흔드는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자꾸 나는 가만히 있는데 나를 콕콕 찌르고 건드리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나와 상대의 관계를 좀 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향후 향방을 결정하는 그런 기로에 놓여있는 그런 흐름이 좀 읽혀지는 것 같아서 관계에 있어서 약간 변화가 필요해 보이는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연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직장 동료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런 흐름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쩌면 이직을 해야 할 타이밍이 온 것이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쨌든 올해는 과감한 결정력이 좀 필요한 그런 순간이 올 것이고, 만약에 그 선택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움을 겪더라도 한 번의 기회가 더 찾아오게 될 테니까 너무 겁내지 말라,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의 신경을 그렇게 자극하는 사건이 있더라도 그게 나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고 큰일 날 만한 그런 것은 아니고 자잘한 사건이기 때문에 너무 겁먹으실 필요도 없어 보이고, 다만 여러분에게 결정을 해야 할 순간이 찾아오긴 하겠다. 이 정도로 뭐 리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리딩할게요. 사 번 뽑아주신 분들, 여러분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 그동안 이루고 싶은 것들이 있었다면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준비를 해가는 활동을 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동안은 어떤 것을 행하기보다는 계획을 세우고 그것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타이밍을 기다리는 그런 시간이었다면 올 한 해 동안은 내가 계획했던 것을 실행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한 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준비하는 기간들이 결국에는 시간이 지났을 때 나에게 큰 성취를 안겨줄 수 있다고 하는데, 다만 그 과정 중에서 무언가 좋아 보이고 솔깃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조금 경계할 필요는 있어 보여요. 겉으로는 좋아 보일지 몰라도 그 이면에 어떤 것이 숨겨져 있는지는 시간이 지나야 좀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누군가 여러분께 솔깃한 제안을 한다거나 너무 좋은 얘기만 하는 그런 것들을 조금 경계할 필요는 있어 보이거든요. 아무래도 여러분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활발하게 바깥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사람도 많이 만나고 여러 활동들도 하고 배우게 되는 그런 한 해이기 때문에 그런 유혹적인 것들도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, 다행인 것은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에 휘둘리거나 귀가 얇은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목표 하나만 생각하시고 열심히 한 해 동안 잘 준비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다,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먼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는 한 해이다, 요렇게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사 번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리딩 할게요. 오 번 뽑아주신 분들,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이 년에 한 해 동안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다면 그 어려웠던 부분이 끝나고 다시 좋은 방향으로 회복하는 시기에 들어섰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동안은 내가 너무 경쟁적인 분위기 속에서 굉장히 피곤하게 내 것을 지키려고 하고 의미 없는 그런 경쟁을 하고 있었다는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제는 그런 것들이 끝나고 무언가 보상을 받고 비로소 내가 남들에게 베풀 수 있을 만큼 그런 여유가 생기는 시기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전까지 고수해왔던 것들이 정도에서 벗어나지 않고 원칙대로 처리를 해왔다면은 계속 그대로 그것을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고, 그게 아니라 약간 정도에서 벗어나 있었다면은 다시 그 이전의 관습대로, 그러니까 다른 모든 사람들이 하는 그런 방법대로 돌아와서 하던 것들을 진행을 해간다면 이제 곧 거기에서 성취가 오고 내가 원하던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머지않았다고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이천이십삼 년의 핵심 키워드는 회복이 될 것이고, 무언가 끝남으로써 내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들어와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그동안 피곤했던 것들도 곧 끝이 나고 내가 남들에게 베풀고 잘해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여유가 생기게 되는 시기이다, 이렇게 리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만 한 가지 주의를 해야 할 점은 다른 사람에게 내가 하는 것들을 강요하지 말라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카드도 함께 나왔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환경, 뭐 문화 이런 거를 좀 수용할 줄 아는 자세가 필요한 시기이다, 이렇게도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. 그동안 정도를 지켜오셨다면 그 방법이 맞는 방법이니까 그대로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고, 그게 아니라면 다시 정도로 돌아와서 관습을 따르게 되면 여러분께 분명히 보상이 있을 것이다, 이렇게 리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오 번 뽑아주신 분들도 여기까지 리딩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